이 산지, hill country, hill country, 산간지방. 오늘은 산지 이렇게 그러죠. This hill country, 이 산간지방을, 이 산지를 now, 지금 give me, 저에게 주세요. 적어도 믿는 사람들은 이런 자신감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 능력으로 내 인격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기 때문에 내 선행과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사랑 앞에서 아들 된 자격으로, 딸 된 자격으로 이 산지를 지금, 이 산지가 헤브론이에요. 정복해야 할 땅이에요. 나의 꿈이에요. 나의 목표예요. 어떤 면에서는 나를 위하고 우리 아들, 딸들에게 줄 거라고요. 누구한테 줄 거라고요? 누구한테 줄 거라고요? 우리 아들, 딸들에게 줄 거라고요. 너와 너희 자손들에게 줄 땅이거든요. 이 산지를 시작! 여러분 같으면 만족 안 하실 거예요. 시작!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런 고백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소원합니다. B. 헤브론 정복을 위한 무기. 팔십오 세 된 노인이 시간이 많이 흘렀고 세월이 흘렀는데 건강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팔십오 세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숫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훈련된 군사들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놀랍고도 탁월한 무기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겠다고 하는데 그 정복을 위한 무기가 놀랍게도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를 인하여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고생하면서 헤매도록 허용하십니다. 그럼에도 갈렙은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의심치 않았어요. 지금 우리가 뺑뺑 돌지만은 적어도 직진거리로 가면은 삼박 사일, 사일 정도, 삼, 사일 정도, 조금 더 가면은 한 십이 일 정도면 가는 거리를 사십 년을 뺑뺑 돌았다.
뺑뺑 돌았다. 그렇게 뺑뺑 돌면서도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 분이다. 아멘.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게 갈렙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세월이 사십오 년이 지났어요. 갈렙이 팔십오 세가 되었어요. 그러나 팔십오 세가 된 그는 아직도 강력한 믿음을 그대로 지니고 있다 그 말이에요. 진짜 대단하네요. 아까 그래서 맨 처음 은혜 받은 날, 맨 처음 세례 받은 날, 맨 처음에 큰 직분이든 작은, 사람 보기에 그런 거예요. 큰 직분이든 작은 직분이든 맡을 때 정말로 우리는 두려워 떨면서 맡았어요. 여러분, 맨 처음에 일 년직 서리집사 맡을 때 그냥 받았나요? 눈물 흘리면서 떨면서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부족한데 그러면서 받았어요. 권사 받을 때요, 저 자격 없어요. 부끄러워요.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울었잖아요. 울었잖아요. 하나님, 이 삼 년이 이 시골 것이 이렇게 의정부 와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아름다운 한빛전원교회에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었는데 그때를 생각해라 그 말이에요. 아니, 뭐하냐 그 말이에요. 뭐하냐 말이에요. 다 잊어버렸잖아요. 지목사, 니는 뭐 잘하리? 아니요. 정확한 숫자는 아니지만은 제가 칠십팔 년부터 교회 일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사십오 년 돼요. 칠십팔 년부터 교회 일했거든요. 사례비 오천 원 받으면서 지금 부자 됐죠. 지금은 사례비 삼백만 원 받. 지금 오천 원 받았다고요. 오천 원. 학교 가는데 도시락을 못 사고. 우리 사람은 집에서 굶고 저는 도시락 싸주고. 그 맨 처음에 사랑받고 은혜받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했던 그 시간 사십오 년 전을 돌아보라 그 얘기예요.
갈렙의 신앙은 감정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막연한 신앙이 아니라는 거죠. 아멘이 필요하죠. 그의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다. 철저히 약속 중심의 신앙입니다. 철저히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 그 땅을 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언젠가 그 얘기했죠. 정말로 사이가 좋은 사위는 장인어른께, 장모님께 마당에서 놀고 있는 닭 잡아서 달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미움받으면은 좀 어렵겠죠. 근데 사랑하는 거 확실하니까 장인어른, 장모님, 저 암탉, 씨암탉 잡아주세요. 그러면은 기쁜 마음으로 우리 사위 줄 건데 잡아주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런 착함, 단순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어려운 사람들, 하나님이 됐다 거리가 먼 사람들, 하나님이 늘 아버지이기만 하고 엄하다고만 느끼고 하나님이 아바라고 아빠라고 가까운 분이라고 느끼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하나의 부끄러움이 된다. 넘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나를 이 나이 먹도록 드라이브했습니까? 무엇이 나를 이 나이 먹도록 나를 드라이브, 나를 몰고, 나를 운전하고, 나를 태워다 주었습니까? 무엇이 나를 이 나이 먹도록 여기까지 오게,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오늘까지 드라이브한 것이 무엇이었고 누구였어요? 은혜였고 하나님이었다, 그 말씀이에요. 무엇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갈렙의 신앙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신앙을 보게 돼요. 갈렙 이렇게 얼굴을 떠올렸는데 사도 바울 이렇게 얼굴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빌립보 삼 장 십사 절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표현할 때 표대라고 얘기하죠. The goal, 골, 골. 예?
The goal, 골, 골이 표대예요. 골, 골 넣는다 그러죠. 골대라 그러죠. 그 골이라고 하는 말이 표대예요. 표대. 갈렙은 표대가 골이 헤브론이에요. 그리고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은 내가 헤브론을 정복하겠다고 열정을 나타내죠. 사도 바울은 표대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골대, 골, 골이란 말은 득점이라는 뜻도 있어요. 목표라는 뜻도 있어요. 내가 표대, 골, 그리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간다. 열정이에요. 열정. 너무너무 닮은 아름다운 멋진 신앙이죠. 쭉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는 부름의 상이에요. 우리를 불러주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세요. 상을 위하여. 영어사전 보면은 상을 타기 위해, 상을 쟁취하기 위해 사명을 다한 사람에게 주시는 상이죠. 자세한 거는 설교문에 다 적혀 있죠. 그래서 표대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영어 성경에는 프레스라고 나오죠. 이 달려간다는 말은 급히 가다, 쫓아가다, 추구하다, 갈망하다. 표대를 향해서 가는데 급히 가는 거예요. 천천히 느긋하게 가는 게 아니라 급히 가는 거예요. 쫓아가는 거예요. 추구하는 거예요. 갈망하는 거예요. 팔십오 세 된 사람이었지만은 헤브론을 정복하겠다고 뜨거운 열정으로 앞에 나서는 갈렙과 너무 닮았어요. 그리고 달려간다는 이 말은 계속과 반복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영어에서는 아이엔지, 현재 진행형이에요. 계속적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항상 쫓아가는 그런 도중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표대가 필요합니다. 부르심의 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달려가는 것, 열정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자, 잠깐 저를 보실까요? 표대도 있고 상도 목표도 있는데 달려감, 열정이 없다면은 안 된다.
열정은 달려감, 프레스는 있는데 표대, the goal, 골이 없거나 목표가 없다면 이거 대단히 엄청 무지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표대도 있고 상도 있고 그리고 열정, 달려감도 있어요. 이것이 조화를 이룰 때 정복자, 승리자가 될 수가 있다. 그런 교훈을 오늘 저희에게 주고 계시는 거예요. 표대, 목표, 상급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요, 오래 살아야 됩니다. 아, 아멘 좀 해요. 우리는 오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오래 살면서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런데 오래 사는 것만 가지고는, 열심히 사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표대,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오늘날 이 시대를 어떻게 보면 되느냐? 사사시대 한 군데만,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 이거 사실 외면적인 이유예요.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런 뜻이죠. 사람마다 자기가 생각한 대로예요. 자기가 생각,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하는 거예요. 성경이 기준이 아니에요. 성경이, 바이블이 스탠다드가 아니라 자기 생각, 자기 느낌. 내 생각에는 이거예요. 계속 얘기하세요. 자기 생각이, 내 생각에는 그거 아닌데요. 내 생각에는 그거 나빠요. 내 생각에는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이랬다 그 말이에요. 온통 사람들이 영적인 일이나 육신적인 일이나 내 생각에는 그 내 생각에는 as he saw fit. 참 이 사람들이 큰 착각을 하고 있어요. 이 핏라고 하는 말이 중요해요. 사람마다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핏, 꼭 맞는, 알맞은, 적당한, 어울리는, 적합한, 안성맞춤의 그런 뜻이에요. 사람마다 자기 생각이 꼭 맞는 생각이래요. 핏래요. 자기 생각이 알맞은 생각이고 자기 생각이 핏래요. 적당한 생각이래요. 자기 생각이 핏래요. 어울리는 생각이래요. 자기 생각이 핏래요. 적합한 생각이래요. 자기 생각이 핏래요. 안성맞춤. 그러니까 온통 남의 말 안 듣는 거예요. 뭐든지 자기 생각이에요. 성경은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왜? 자기 생각이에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래, 그거 자기 생각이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냐가 중요한 말이죠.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냐. 근데 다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원죄가 뭐예요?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마음, 이게 아주 무섭고 위험한 거예요. 자기를 하나님으로 여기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자기가 선악을 판단하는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맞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나 조심하면서 기도하면서 해야 돼요. 참 설교 마치고 나면은 많은 분들이 아니죠. 아주 소수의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오늘 설교 은혜로웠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예요. 자주 해야 돼요. 그러면서도 조심하고 신경 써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거 반복하다 보면은 내 느낌이, 내 감정이, emotion이, 내 필링이 다가가지 않으면은 감동이 안 오거든. 그러면은 내가 감동 안 되면은 은혜로운 설교가 아닌 거예요. 그걸 조심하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조심하라는 거예요. 까딱 잘못하면 아우, 오늘 은혜로웠어 설교. 근데 자기 생각, 자기 피트가 주관이 되면은 위험해지는 거예요. 왜? 설교를 평가하는 게 자기 자신이에요. 그래서 설교를, 성경을 펴고 설교를 듣다가 어떨 때는 어쩌면 얘기도 안 했는데 내 모습을, 내 생활을 집에서 있은 얘기를 어떻게 그대로 할까? 그럴 때가 놀래요. 그리고는 기분이 나빠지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닫아요. 눈은 밑으로 깔려요. 얼굴은 굳어져요. 검해지는 거예요. 왜? 자기가 설교를 평가하게 되면 긍정적으로 다가오든 나를 지적하는 말씀이든 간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은 단순함으로 받아들여야지 맞는 건데, 내게 맞으면 아멘이고 안 맞으면은 입국. 이게 위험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처럼 되려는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사람들, 선악을 판단하는 판단의 기준이 자기라는 거예요. 내 생각이라는 거예요. 목사님, 제 생각에는요, 맞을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다.
자, 마지막 B가 되는데요. 그래서 신앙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같이 읽을까요? 시작. 신앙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목적은 자라지 않고 수단만 자라기. 그러면 신앙 안 자라요. 목적, 표대가 자라야 돼요. 상급이 자라야 돼요. 헤브론에 대한 꿈이 자라야 돼요. 그런데 그거는 안 자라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자라고 있습니까? 그게 자라야 돼요. 하나님의 응답, 이게 자라야 돼요. 그런데 그건 안 자라고 수단, 방법만 자라는 거예요. 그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니까, 익숙해지니까 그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도 설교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요새는 이 마음이 참 무디어졌나 봐요. 전엔 조그만 것 보아도 감동하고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 아, 그렇지 않구나. 그래서 사십오 년 전을 돌아본다는 것은 참 중요한 얘기죠. 처음 기도할 때는 미안하고 부끄러워서 고마워서 울기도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 눈물 어디 갔니? 힘들고 어려워도 제가 십자가 지고 제가 선봉에 설게요 그랬던 너, 그 너는 어디 갔니? 근데 갈렙은 사십오 년 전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그 말씀, 그 약속, 그리고 그때 사십 살 때 그걸 기억을 해요. 그리고 그때 그 장소 보았던, 가봤던 산지 헤브론, This hill country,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정복하겠다고 자기에게 기회 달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제일 힘든 일이 뭐예요? 그거를 자원해서 장로님들이 목사님 이번에 저거 엄청난 거 저거 제가 할게요. 제가 우리 교회 헤브론을 제가 정복할게요. 안수 집사님들이 저거를 헤브론을 제가 정복할게요. 우리 권사님들이 저 헤브론을 제가 정복할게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게 정복자 갈렙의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적용을 시키고 마치려고 합니다.
콘텐츠, 저작물이라 그러죠. 창작물이라. 그런데 이 콘텐츠는, 저작물, 창작물은 많은 사람들이 않고 소수의 사람들이 이걸 개발하죠. 하기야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콘텐츠는 너무너무 다양하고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신앙의 콘텐츠도 그래요. 신앙의 저작물도 창작물도 몇 사람만 교회에서요. 그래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책을 보고 기도문을 봐요. 봐야 돼요. 그런데 남의 기도문만 보고 자기 기도문은 안 쓰는 사람은 남이 개발한 콘텐츠를 뭐예요? 검색하고 클릭하는 일만 하는 사람이에요. 남의 것만, 자기 콘텐츠는 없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무도 많아요. 적어도 오래된 분들, 장로님들을, 최장로님, 신장로님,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은요, 꼭 그럴 필요 없지만은 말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은퇴할 쯤에 기도문에 대한 책 하나 정도는 발간할 정도가 돼야 돼요. 콘텐츠 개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자식들이 엄마 아빠가 쓴 기도문을 클릭하고 검색을 해야죠. 성의 없이 아니면 의무적으로 준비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좋은 콘텐츠가 안 되는 거죠. 노래도 들어가 보면은 좋은 노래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현대 교인들은 바보가 되어가는 거예요. 물론 그 좋은 노래 동영상 보면서 은혜 받고 감동 받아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남에게 퍼날라야 돼요. 근데 자기가 노래하는 동영상 콘텐츠 이순애 권사님 없잖아요. 그냥 노래만 했지 내 일평생에. 근데 목소리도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우리 집사람 목소리 기도하면서 갈라질 줄 누가 알았어요? 옛날에는 꾀자 들어갔잖아요. 뭐요? 꾀. 근데 지금은 목소리 갈라져갖고 노래다운 노래가 아니 소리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힘들어져요. 뭔가 하면 아 그때 테이프 내라고 할 때 왜 안 냈지? 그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로울 때, 목소리 좋을 때 영상으로 남겨놔야 돼요. 찬양팀들도 남겨놔야 돼요. 나중에 다 역사가 돼요. 그 콘텐츠가 되면 남들이 클릭을 할 거 아니에요. 검색할 거 아니에요. 남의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 것도 콘텐츠가 창작물이 있어야 돼요. 글도 그래요. 글도 남의 것 왜 하나 따면은 별로 안 중요한 건데 말이야. 좋은 글 붙었다면은 막 가지고 막 오늘 나 이십 명 보냈다? 삼십 명 보냈어. 아, 좋은 일이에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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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쓴 글 이거를 퍼날라야 된다고요. 내 거는 없다. 그래서 가면 갈수록 교인들은 바보가 되는 거예요. 머리를 굴리질 않는 거예요. 쓰질 않는 거예요. 평생에 기도문 한번 써가지고 남겨놓고 자료를 만들어놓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없다고는 해요. 없다 그 말이에요. 왜 그렇게 사냐 하면요. 그렇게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남겨놔야 돼요. 남들이 참 훌륭한 선교사님들 간증 들으면서 우리는 울고 기뻐하고 그들 위해 기도하고 물질 보내고 찾아가고 그래요. 중요하다. 그러나 너의 선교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라는 거예요. 너도 가라는 거예요. 너도 하라는 거예요. 아, 시간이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간이.